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 서서 가고 계셨다. 그들은 놀라워하고 또 뒤따르는 이들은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고 가시며 당신께 닥칠 일들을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나서 죽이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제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저희가 스승님께 청하는 대로 저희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스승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저희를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정해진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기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라는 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 첫째가 되려는 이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제 오후 세 시에 자비 오 단 기도하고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쁜 마귀 없고 슬픈 성인 없다. 오늘 필립보 네리 성인 축일입니다. 이 필립보, 필립보 네리 성인의 가장 큰 특징은 기쁨의 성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인은 항상 쾌활했습니다. 항상. 예. 항상 사람을 기쁘게 이렇게 하고 항상 쾌활함을 일치하는 성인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 쾌활함을 일치하는 비결이 뭘까요? 사람이 어떻게 항상 기쁠 수 있겠어요? 이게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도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한 게 인간인데, 이게 또 인간 사회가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괴로운 일도 많고 슬픈 일도 많고 속상한 일도 많고 상처받는 일도 많, 많은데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쁠 수 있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질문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사람입니까? 부정적인 사람입니까? 스스로 한번 평가해 보십시오. 나 내 사실을 들여다볼 때 나는 긍정적인 사람인가? 나는 부정적인 사람인가? 내 말을 듣는 순간 고민할 것도 없이 나는 긍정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진짜 긍정적인 사람이고, 나는 뭐지 하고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할수록 예, 약간 부정적일 수 있는, 예. 긍정적인 사람의 특징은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안 좋은 상황, 굉장히 좀 진짜로 이 실패하는 상황, 여러 가지 좀 괴로운 상황이 놓일 때가 있을 때 긍정적인 사람은 가져온, 가장 안 좋은 상황에 떨어져도요, 여기서 최선이 뭘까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안 좋은 상황에서도요, 그럼 이, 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에 가장 큰 최선이 뭘까라고 생각한 게 진짜 긍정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은요, 가장 좋은 것을 줘도 불안함을 느끼고 이, 거기서 최 안 좋은 것을 생각을 먼저 합니다. 좋은 것이 있어도 불안해하고 거기서 안 좋은 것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인생을 보면요, 긍정적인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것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안 좋은 상황에서도 긍정을 만들어버리니까. 그럼 이 상황에서 가장 최선이 뭐냐를 생각을 하거든요. 가장 안 좋은 처지에 떨어져도 그럼 이 상황에서 최선이 뭘까? 그러니까 긍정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사람은 또 다른 보너스를 받는데 뭐냐? 되게 이, 이 보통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사람은 또 바이러스에 노출되게 되면 좀 오래 삽니다. 건강한 삶을 삽니다. 이 건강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뭐 이건 의학적인 지식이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 지식 없이 그냥 딱 그냥 봤을 때 건강의 비결, 긍정. 예, 세포도 긍정하는 것 같아요. 내가 긍정적이면 이 몸과 마음은 연결돼 있잖아요. 스트레스가 또 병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람 마인드를 가지면 세포도 좀 긍정적이 되는 것 같아요. 내 몸을 이루는 세포도. 그래서 더 이렇게 일반적으로 뭐 특히 제 생각에 그냥. 근데 이 긍정적이 된 근원이 있어요. 사람이 긍정적으로 되는 근원이 뭐냐 그러면 뒤에 백이 있다는 거. 백이 좋은 사람들은 뒷배경 때문에 별로 짜실짜실한 사-, 상태가 안 됩니다. 그냥 백이 딱 든든한 사람은 뒷백 때문에 사람이 상당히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 인생에서. 그런 것처럼 백으로 따지면 우리보다 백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우리의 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예, 루이비통이나 그 생각만, 예, 그쪽, 그쪽보다는, 예, 완전한 백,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예, 오로지 사랑으로만, 음, 믿음으로만 누릴 수 있는 그 백, 예, 하느님, 음, 예수님에 대한 백에 대한 확실한 신뢰는 사람을 초긍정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인생은 단순합니다. 인생은 하느님에게로 와서 하느님께로 가고 일장춘몽 하룻밤의 꿈 같은 게 인생이고, 예. 그러니까 하느님은 알면 알수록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않게 됩니다. 그게 초긍정의 비결입니다. 인생에 대한 달관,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그냥 여유가 생기죠. 진정한 여유는 돈이 아니라 하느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그리고 고통에 대해 열려있게 됩니다. 오늘 복음이 그렇죠. 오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성서에서 이제 예루살렘은 참 복잡한 감정이 있는 곳인데 일단 하느님의 도성으로 취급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금 계속 평화가 없는 땅, 예, 원래 평화의 땅이라는 뜻인데 평화가 없는 중동 전쟁의 화약고, 예, 복잡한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하여튼 신앙적으로 예루살렘은 하느님의 도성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느님의 도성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드디어 이제 거사를 치른다. 영원한 생명의 마지막 사건을, 영원한 생명의 문, 통로, 도성, 입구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도 얼마나 마음이 설레겠어요. 드디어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 도성 그 청와대로 입성하는, 우리식으로 하면 드디어 야인생활 끝내고 드디어 이제 접수하러 간다, 청와대를. 예수님이 나는 죽을 것이다. 잡히고 붙잡히고 고위 관료들한테, 고위 수석 사제들한테, 그것도 믿는 독, 믿는 도끼죠. 수석 사제들은 그래도, 예, 그래도 종교, 예, 율법을 어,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두가이파나 뭐 백인대장이나 뭐 로마의 빌라도에게 붙잡혀서 한다 그러면 좀 더 더 이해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는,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제들, 수석 사제들에게 싸우긴 했어도 설마라고 할 수 있는, 예, 수석 사제들한테 붙잡혀서 매질당하고, 예, 비참하게 죽는다고 제자들한테 예언을 하죠. 제자들은 믿기지 않죠. 예, 안 믿습니다. 예. 아니, 말도 안 돼, 이것은. 이 전 죽은 사람도 살려내신, 그리고 군중들의 그 인기가 있는데, 군중들의 지지가 있어요. 어, 예루살렘에 갈 때 막 호산나 막 하면서 사람들이 막 겉옷을 벗어가지고 길에 깔고 막 그 군중들의 이 인기가 있고, 또 예수님의 능력이 있고, 아, 손만 딱 얹으면, 예, 치유가 되고, 예, 아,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려내버리잖아요. 아니, 죽은 지 나흘 된, 중동에서 죽은 지 나흘 됐으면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 사람까지도 그냥, 예, 살려내는 그런 능력자이신데 어떻게 매질을 당하고 어떻게 붙잡히고 어떻게 죽임을 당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권력 다툼도 좀 보였죠. 예, 서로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아니, 다른, 다른 제자들도 똑같습니다. 뭐 요한과 뭐 야고보만 뭐 그런 게 아니라, 예, 다른 제자들도 뭐 불쾌하게 이거 짜증나고, 아, 저 재수없어라고 막 그러잖아요. 서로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짜증나고 재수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아, 정말 예수님의 인품이 돋보이면 또 성질 안 냅니다. 너희들은 내가 지금 삼 년 동안 내가 지금 가르치고 해도 너희들 아직도 진짜 아주 그냥 징글징글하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시 불러서 이렇게 나는 섬기러 왔다. 정말 높은 사람이 되려면 섬겨야 된다라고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인내를 가지시고 다시 설득하고 이해시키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합니다. 자, 우리의 초긍정. 제가 그 토요특강하고 파티마 성모님 이야기 하잖아요. 그 이제 몇몇 아이들이 저한테 독후감을 써서 보냅니다. 예.
근데 남자아이로 기억하고 있는데 초등학생 파티마 성모님 이번, 이번 것 보고 나서 어떤 글을 이제 되게 읽다 보면 아이들의 글은 진짜 웃게 만듭니다. 그 단순성 때문에. 그냥 어른들처럼 복잡하게 계산하지 않습니다. 얘들은 그냥 딱 단순하게 딱 보고 해석하기 때문에 감동이 있습니다. 한 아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다른 얘기 딱 적고 저한테 딱 꽂힌 얘기가 고통이 영혼을 구원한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다. 와, 고통이 인간을 구원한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다. 천국으로 간다, 가게 한다는 거, 고통이. 아, 그 말을 얘가 캐치를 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그 어린 아이가, 초등학생이 파티마 성모님 이야기, 히아친타 루치아 프란치스코의 이야기, 성모님과 이렇게 교감을 통해서 고통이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다. 이, 이 표현을 아, 제가 접하고 나서 왜 예수님께서 똑똑한 사람들한테는 당신 자신을 감추시고 철부지 어린이들에게 당신을 드러낸다는 것을 삶의 현장에서 제가 체험했습니다. 아이의 편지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우리에게 고통은 피할 수가 없는데 그 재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고통이 사실은 인간의 구원의 길이라는 이, 이 확고한 신앙의 메시지는 인생을 초긍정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립보 네리는 바로 그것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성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쾌활함을, 기쁨을 잃, 잃지 않았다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항상 기쁠 수 있는 이유, 어, 일단 뒷배경이 예수님께 대한 완전한 신뢰가 전제가 되고 고통의 승화, 어, 우리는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억울함도 있고 정말 눈물 빼는 일들이 정말 많죠. 정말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를 긍정할 수 있는, 쾌활하게 만들 수 있는, 명랑하게 만들 수 있는 결정적인 것은 바로 고통에 대한 해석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예루살렘 도성으로 올라갈 때 죽기 위해서 올라갔다는 것. 그 예수님은 바로 그 도성 올라갈 때 설레임으로 드디어 이 인류 구원의 이제 마무리, 이게 바로 최후의 만찬으로 시작되고 십자가상의 죽음으로써 완성되는 이 구원의 정점이잖아요. 우리 구원의 정점. 그래서 이제 미사가 만들어졌고 매일매일의 우리의 영적인 양식, 사랑할 힘, 희생할 힘, 인내할 힘을 우리는 성체성사를 통해서 얻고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사람입니다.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을 확실하게 믿는, 확실하게 믿는 사람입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의 수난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씻겨졌다는 것을 또한 확실하게 믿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어떤 권력도 나의 이 믿음을 해칠 수가, 나의 신뢰를, 예수님께 대한 사랑을 그 어떤 권력도 내 이 상태를 해칠 수가 없습니다. 감옥도 박해도. 그래서 우리는 이미 천국의 삶을 이 세상에서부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기쁨의 원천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짜실짜실한 것에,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맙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